제 한 달 수익이 이 정도 돼가지고 자막이라도 팔으려고 자막 만들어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막을 만들었고요. 좀 보면 이렇게 뭐 똑같은 창이어도 이렇게 서로 다르게 컨트롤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컨트롤 보면요, 이건 전체적인 컨트롤이에요. 사이즈나 앵글로 만약에 키프레임을 활성화를 하게 되면 그 형태를 만들어 놓고 나서 위치를 내가 요 위치로 이동해야 된다고 하면 기존에 작업했던 모션들이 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이동이나 위치 이동은 이걸로 하시라는 거예요. 대신 모션을 줄 때는 요 밑에 있는 것들을 사용하시라는 거죠. 밑에 센터와 위에 센터는 동일하게 반응을 하지만 밑에서는 센터를 가지고 키프레임을 작업을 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위치를 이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걸 그대로 가지고 불러오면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모션에서 위치 센터 한 요 정도 위치로 가서 여기서 나는 오는 거니까 밑에서 내려가도록 한번 해볼게요. 이걸 컨트롤 할 때는 퓨전 오버레이를 활성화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내려보시면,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이걸로 하니까. 여기서 선택했을 때 얘를 이렇게 움직여 보면 이 움직이는 요거 있죠. 얘가 이 센터거든요. 요거를 최대한 내려서 완전히 사라지도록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나타나겠죠. 여기서 이제 요 이동하거나 아니면은 모션을 주는 거는 퓨전으로 이동해서 매크로 툴 선택하고 spline, 그러면 매크로 툴에서 모션에 센터를 우리가 작업을 했으니까 이렇게 뜨게 되죠. 여기 아이콘 핏을 선택해서 요거 안 뜨네? 잠깐만요. 자, 요거 이제 잘 보이시죠? Command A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마우스로 이렇게 긁어도 됩니다. 자, 마우스 우클릭, 여기 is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 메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를 선택하시면 돼요. 아웃 이렇게 하면 처음부터 샥 바뀌는 이런 느낌이 나겠죠. 자, 너무 느리다. 그러면 얘를 선택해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빠르게 나타날 거고요. 자, 이렇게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텍스트로 이동하면 사진 컨트롤, 메인 텍스트, 여기 텍스트에 보면 AirDrop은 당연히 요거일 거고, 뿡스필름의 자막을 공유하려고 합니다는 여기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거절 수락은 여기 거절 수락, 거기 해당되는 폰트와 컬러, 사이즈, 위치까지도 변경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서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거니까 요 정도 메뉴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메인 텍스트도 너무 길어서 왔다 갔다 힘들지 않도록 이렇게 칸을 다 줄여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 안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도록 백그라운드의 크기나 이런 것들이 컨트롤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확장해서 사용해 보시면 되고요. 이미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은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컨트롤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백그라운드 색상 들어가는 라인 색상도 변경할 수 있고요. Waviness하고 카메라니까 카메라를 설정해 보시면 이렇게 나타나서 덩실덩실 움직이는 이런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웨이브로 조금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On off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지금 울렁거림이 마음에 안 들면 여기서 스케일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컨트롤해서 내 입맛에 맞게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여기 메뉴를 모두 넣어 놨습니다. 조금 불편한 사항이 있어요. 제가 사용하던 이미지가 여러분 컴퓨터에 없기 때문에 설정을 당연히 해주셔야겠죠. 설치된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 나타나지 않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은 대부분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는 것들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미지가 설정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렇게 지금처럼 나타나게 됩니다. 위치가 옮겨졌거나. 그러면 요 AirDrop을 먼저 가져와 볼게요. 그 다음에 요 중간 정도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타날 거란 말이죠. 이제 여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텍스트로 이동을 해서 보시면 Picture Control이 있어요. 파일 경로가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데 이 경로에 여러분의 컴퓨터에는 이 경로에 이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검색을 누르시고 샘플 이미지에 보면 프로필을 오픈하면 이렇게 뜨죠. 요거 왜 그러냐면 제가 4K 환경에서 만들었어요. 딱 맞춰서 만들었는데 이게 full HD로 들어가다 보니까 다른 거는 비율 이동이 되는데 이 이미지들은 비율 이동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 이미지들은 설정을 한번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더 줄여야 돼. 크기를 줄이고 이렇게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타나고, 여러분이 설정을 어떻게 해 놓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타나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렉도 굉장히 많을 거고요. 컴퓨터가 좋으면 빠를 거고 그렇지 않으면 느릴 텐데, 여기 재생해 보시면 렌더 캐시 있죠. 요거를 없음으로 되어 있을 텐데 스마트로 바꾸시는 거예요. 아니면 사용자로 바꾸셔서 요 해당 영상을 선택해서 Fusion Render Cache를 ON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던 캐시 파일들이 파란색으로 변경되기 시작할 거란 말이죠. 여기서 이제 앞서서 했던 것처럼 컨트롤로 이동해서 요번에는 위에서 아래로 나타나게 해볼게요. 자, 여기 정도에서 센터 잡고 선택해서 위로 올리는 거예요. 요 움직이는 거를 선택해서 그대로 쭉 올려서 화면 밖으로 완전히 나가도록. 그리고 나면 또 파란색으로 바뀌게 될 거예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바꿀 때마다 변경이 되는 거니까. 조금 지나서 파란색으로 바뀌고 나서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나타나게 될 거예요. 이 지정된 형태로만 사용하는 것은 편리하긴 하지만 다양성이 떨어지잖아요. 기존에 제가 만들었던 자막들은. 하지만 이 자막은 내가 모션만 만들게 되면 이 모션의 길이를 조절하는 것, 그 다음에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게 만들었고, 거기다가 이렇게 한 번에 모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 자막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링크로 이동해서 애플 맥북 디자인 가로 해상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로 해상도에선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